그렇지만 개신교가, 그것도 교회 개혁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루터, 사실 이 부분을 얘기할 때 늘 저는 강조합니다. 아, 루터가 바른 신앙의 진리를 다시금 찾아내는 데 있어서 순교적인 헌신을 하신 분으로서 그분에 대한 감사가 아무리 많아도 지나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전체, 어, 교회가 이 선교적인 사명, 다시 말해서 주님께서 인류 구원의 완성을 이루시기 위해서 반드시 거쳐가야 되는 이 유대인 구원, 이것과 관련해서 반드시 또한 짚어야 할 부분이 교회가, 다시 말해서 구교와 개신교가 다 함께 얼마나 유대인들을 참으로 핍박을 했는가, 이 부분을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없고,
그 핍박의 중심이 이제 시, 어, 마틴 루터가 되는 거죠.
개신교에서는
개신교에서는. 마틴 루터는 그럼 왜 그렇게 유대인들을 핍박하자고 한 걸까요?
어, 마르틴 루터는 일단은 구교의 아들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네. 구교에서 사 세기 이후로부터 유대인들은 어, 마귀의 자식들이다. 해당은 마귀의 소굴과 같은 것이다. 뭐, 아, 유대인들은 그래서 악한 존재고 더러운 존재고 모든 거룩한 크리스찬들로부터 분리되어 나아가는 이런 기본적인 가치관을 어, 습득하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로부터 그렇게 배우면서 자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모든 내용들을 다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핵심적인 것은 뭐냐면, 오늘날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히틀러가 게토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나 교회가 만들었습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면 유대인들이 더러운 존재니까 거룩한 크리스찬들로부터 분리 격리시켜서 살게 해야 된다.
나오지 못하게.
네, 그것이 바로 게토인데 그 출발이 뭐냐면은 바로 천백칠십구 년 제삼 차 라테란 공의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 도로 유대인들이 저기서 오는데 저게 외모로는 잘 판, 판별이 안 되니까 표시나는 배지를 달게 해야 된다. 우리가 뭐 쉰들러 리스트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황색배를 달게 하는 그것이 히틀러가 처음 만든 게 아니고요. 역시 천이백십오 년에 제사 차 라테란 공의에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어, 심지어 이렇다 보니까 어떤 이런 미신까지 생기냐면은 유대인들은 남자도 월경을 한다. 그래서 저 월경을 그치게 하는 길은 뭐냐면 거룩한 크리스찬 아이들의 피를 어, 마셔야 된다. 그래서 어, 이 유월절 날 포도주 때에 거기 크리스찬 아이들의 피를 타서 마신다든지 무교병에 크리스찬 아이의 피를 섞어서 만들어 먹는다든지 이런 미신까지 이제 나오게 됐다는 겁니다.
헛소문이죠.
헛소문이죠, 물론 헛소문인데 이제 아 그래서 이제 그 유월절 때에 혹이 크리스찬 마을의 아이가 실종됐다면은 그 인근에 있는 유대인 마을은 쑥대밭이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출발이 어디냐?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루터는 이런 것들을 구교에 잘못된 모든 것들을 구십오 개 조항을 내걸며 개혁을 시도했지만 그러면서 그 유대인들에 대한 잘못도 생각하면서 자기가 잘 해주면 유대인들이 돌아올 것이다 하는 이런 단순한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년이 지나도 어, 유대인들이 돌아올 이런 기미가 보이게 되지 않자 어, 천오백삼십칠 년 이후로는 적극적으로 유대인들에 대한 반대하는 입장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반유대적인 이 사상들을 가장 잘 정리한 책이 바로 유대인과 그들의 거짓말에 관하여라는 책입니다. 읽었더라면 바로 마틴 루터 박사를 이 자리에 피고석에 앉히셨을 것입니다. 마틴 루터 박사는 회당을 불질러라. 유대인이 탈무드나 기도서를 소지하거나 가르치는 자가 발각되면 사지를 절단해라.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은 피와 아, 살을 낱낱이 어, 자르고 어, 불태우고 뭐 이런 내용들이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어, 우리 개신교에서는 치욕적인 어떤 의미에서 금기사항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독일어로 된 이 책이 사실은 영어판으로 출판된, 출판되어서 처음에 나올 때만 해도 거의 금서에 가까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책을, 어, 이 책을 설록 읽게 된다 손치더라도 교회에서 혹은 신학교에서 굳이 가, 교회사가, 어, 교수가 굳이 가르치고자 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당신은 교회의 이 지금 개신교 학자로서 개신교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루터를 욕하는 것이냐, 이런 공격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아도 얘기를, 얘기를 안 할 수도 있고 어떤 의미에서는 지극히 시시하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어, 따라서 많이 알려지지 않고 덮어져 있는 상태라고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저도 마음이 아프지만, 그러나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결코 유대인들을 향하여 그렇게 아, 교회가 그렇게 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고, 그로 인해서 어, 주님의 이름이, 거룩한 예수와의 이름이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저주스러운 이름이 되고 있다는 이 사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십칠 년이 되면 이제 마틴 루터 오백 주년이 된단 말이에요.
오백 주년이.
그래서 뭐 한국 기독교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기독교가 독일도 가고 마틴 루터를 이제 그 업적을 기리는 그런 여러 가지 뭐 컨퍼런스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행사들이 일어나는데 어떻습니까?
네네네. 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
이쯤에서 이제 오백 주년쯤 돼서 한국 기독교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기독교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이제 알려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된 게 아닐까요?
네. 네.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저는 사람을 어, 신격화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마틴 루터가 했던 종교개혁의 그 정신, 그것을 살려야 되고, 마틴 루터가 그 종교개혁을 위해서 자신을 온전히 불태웠던 그 정신을 살려야 되는데, 마틴 루터가 했던 그 얘기 그 자체가 그대로 영원히 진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더구나 거룩한 신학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은 다시금 제대로 어, 비판도 있어야 되고, 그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진정한 마틴 루터를 제대로 기념하는 일이라고 되어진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신약 성경도 다시금 새로 읽어야 된다. 마틴 루터가 말했던 이신칭의의 진정한 의미가 다시금 무엇인가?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마틴 루터는 너무 표면적으로 성경을 보았다. 다시 말해서 이신칭의를 강의하면, 어, 강조하다 보니까 이 야고보서도 동일한 거룩한 하나님의 이 말씀인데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했다는 것은 치명적인 실수다. 다시 말해서 그것은 어, 이 유대인으로서, 바울이 유대인으로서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 무엇을 얘기해요? 비록 어, 피스티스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했지만은 유대인으로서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그것을 깊이 있게 들여보지 못한 결과 그냥 이 행위를 강조하는 문서, 문헌이다 생각하면서 지푸라기 서신을 했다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다시 한번 유대인의 관점에서 믿음은 무엇이고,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말이 무엇인지 이것을 모르기 때문에 너무나 값싼 은혜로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요즘에는 이 어떤 학자들은 새로운 New Perspective라고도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그 바울이 말했던 그 복음의 진정한 이신칭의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그냥 헬라적 관점에서 기계적인 논리에 맞추다 보니까 어, 이런 그 New Perspective의 관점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런 관점도 우리가 지금 이 종교개혁의 진정한 의미를 살리려면 다시금 들여다봐야 된다.
어, 이 시점에서 이 한국 교회에 아, 마틴 루터 다시 보기 또는 어, 이런 이야기를 이 화두로 아젠다로 던지게 되면 한국 교회가 어떻게 반응할까요?
네. 네네. 반드시 어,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반응이 나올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마르틴 루터는 어떤 의미에서 무흠한 분처럼 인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교황을 정면으로 비판한 이 내용은 순식간에 전국적인 이슈가 됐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다른 얘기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마틴 루터는 그분은 십육 세기의 분입니다.
다급해진 교황은 루터의 주장을 철회할 것을 명령하며 여러 차례 종교재판을 회부하지만 루터는 이를 거부.
그분이 유대적인 이 배경을 충분히 이해를 하고 말씀을 했다고, 어, 말씀을 했다는 구체적인 증거가 별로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우리가 그분이 히브리어도 열심히 했고 또 거기에 따라서 어, 이 성경을 어, 독일어로 번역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그분의 노력을 우리가 알지만, 그러나 어, 그 시대적 상황 자체가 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오직 구교에 대한 이 어, 반대의 모든 관심과 노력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그분이 갖고 있는 어떤 역사 상황적인 한계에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 자신의 이런 한계와 역사 상황적인 한계를 지금은 새롭게 들여다보면서 바울이 유대인으로서 말했던 이신칭의의 구체적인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조명해보고 새롭게 어, 오늘 그간 값, 왜 우리가 어, 이 복음을 지금 이신칭의의 값싼 은혜로 전락하게 됐는지 이 부분도 사실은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터놓고 다시 한번 얘기해 볼 때가 되지 않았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수님은 굉장히 그런 면에서 어, 하실 일이 참 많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이름 셋이 있습니다. 네. 교황, 마르틴 루터, 예수.
아, 히틀러는 아니네요.
재밌는 것은 유대인들은 성을 늘 바꿀 수 있습니다. 예. 아버지와 달리 자기 새로운 성을 쓸 수 있는 것도 다 법적으로 허용됩니다. 단 한 가지, 히틀러는 안 됩니다. 그만큼 히틀러는 당연히 거기 가장 저주스러운 이름인 것이 물론이고, 중요한 것은 교회와 관련해서 이런 그 히틀러와 교회가 이렇게 연결되었다는 이 것이 가장 싫어하는 이름 셋. 교황, <laughs> 마르틴 루터, 예수.
예수. 그럼 교황은 왜 싫어하는 겁니까?
구교의 대표 인물이니까요. 개신교의 대표 이름은 루터. 직접적으로 루터의 이런 그 유대인과 그들의 거짓말에 관해서 쓴 내용은, 그래서 거기에서 루터가 뭐냐면 독일 제후들에게 유대인들은 도저히 어, 개종할 종자가 아니다. 그래서 이들을 어, 이 핍박해라고 독일 제후들에게 요청하는 내용이 바로 유대인과 그들의 거짓말에 관한 책의 내용입니다. 근데 그 루터가 얘기했던 그 독일 제후의 현대판 제후가 누구냐? 히틀러라는 거죠.
히틀러.
히틀러가. 그래서 독일, 물론 이제 독일 교회는 천구백사십오 년 시월 달에 이 이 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과거 독일 교회의 잘못에 대해서 고백을 물론 합니다. 그러나 그, 어, 잘못됐다는 그것이, 그 선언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풀어줄까요?
안 되죠.
아니는 거죠. 예. 어, 이 차 대전이 끝나면서 고백을 하죠. 잘못됐음을 고백하고.
아, 루터교가.
아, 그렇죠.
그러면 그 루터가 한 말에 대해서도 아무리 우리가 추앙하는 성인이긴 하지만 이거는 잘못됐다라고 이렇게 인정을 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인가요?
학자들은 인정을 하고 있죠.
아, 루터교에서는 그러면은 지금은 그 안티세미티즘이 없는 건가요?
네네. 교회 자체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죠, 이제. 할 수가 없죠. 예. 그러나 이게 이런 게 있습니다. 사람들의 이 마음속에. 사실은 우리 감독님이나 저나 일제시대를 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 대해서 갖는 반감이 많이 있습니다. 이게 자연히 내려오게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게 어떤 한 집단에서 역사적으로 내려온 그것은 어떤 한 단체에서 우리가 잘못됐다고 고백하더라도 이게 마치 어떤 유전처럼 쭉 내려오기 때문에 이 유럽은 안티세미티즘에 대해서 안 된다, 안 된다고 말하지만 이게 그냥 몸에 배인 것이 있다는 겁니다.